첫 번째, 머리가 어디 있는지는 알고 계시죠? <laughs> 자, 머리 여기 있네요, 여기. 여기를 여덟 번 두들길 거예요. 몇 번?
여덟 번.
어른이고 애들이고 뭐 중장년이고 간에 무조건 주고받아야 돼. 핑퐁으로 대화를 해야지. 내가 이 프로그램을 지금 같이 하고 있구나라는 느낌을 완전히 줄 수가 있어요. 자, 여덟 번은 누가 세요? 네, 니들이 세셔야 돼요. 니들이. <laughs> 어르신한테는 니들이 하시면 안 되고 우리 어르신들께서 고운 목소리로 들려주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멘트 좀 바꾸면 되겠죠? 자, 여덟 번 시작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이왕이면 이왕이면 이때 강사는 여기서 이렇게 하지 말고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? 여기부터, 여기부터. 그리고 어깨를 흔들어 제껴주고 거기 같이 무릎도 같이. 그럼 내가 내가 이거를 설명을 안 해. 설명을 안 해. 내가 몸으로 지금 설명을 하는 거야. 말로는 머리를 여덟 번 칠게요만 얘기했지만 나는 온몸으로 지금 흥을 북돋아주고 있는 거야. 근데 똑같이 말한 대로 이렇게 하고 있으면 흥이 안 나지. 어, 쟤 뭐 하는 거니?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겉으로는 그렇게 안 해도 속으로 음, 쟤 뭐 하냐? 재미없네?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도 그 자리에 앉아있지만 흥을 넣어서 한번 가볼게요. 시작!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그 다음에 여기는 어디죠? 어깨. 그러면 웃는다? 그 저기 제대로 정신 바뀐 사람. <laughs> 어이없잖아. 여기가 어딘지 내가 몰라서 물어보는 이런 느낌 들지 않아요? 그래서 웃음이 나오는 거야. 의외성에서 나오는 웃음. 자, <laughs> 몇 번씩인가요? 갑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이거, 이거. 이거. 그 다음에 여기, 여기 어디에요, 여기? 네. 네, 보통 배라고 배꼽까지 얘기 안 해. 네, 저랑 왔을 때는 배꼽자까지 꼭 붙여주시기 바랍니다. 뭐라고요? 배꼽. 오케이, 딱 좋아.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다 잘했어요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다리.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잘했어. 지금 몇 군데 했어요? 네. 그러면 여덟 번 쳤기 때문에 여덟 번 이렇게 하는 데도 있어요. 여덟 군데. 계속 여덟 번을 했잖아. 그러니까 자기도 모르게 나온다고요. 진짜 나왔어요, 그런 말이. 그래서 여덟 번, 그럴 때는 뭐라고 해요? 여덟 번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<laughs> 얘기 한번 해주면 돼요. 네. 어르신들한테는 그렇게 할게요. 이제 몇 번씩 할까요?
네 번.
답을 주고 질문을 하라고 했어요. 근데 이게 쉬운, 쉬운데 막상 하려면 안 되죠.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해요. 여기서. 자, 몇 번 하라고요?
네 번.
그렇죠. 이거 자꾸 하셔야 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번에 네 번은 끊어서 가지 않고 그냥 쭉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 군데를 네 번씩 쭉 할 수 있으실까?
네.
<laughs> 그러면 또 여기서 한번, 어, 그러니까 무슨 말로, 어떤 멘트로, 어떤 스토리로 시간을 몇 분이냐가 중요하잖아요. 시연은 이십 분 이상은 하지 마세요. 딱 이십 분만 하는 거예요. 시연은. 무료 시연은 이십 분. 이십 분 넘어가면 돈 받고 하세요. 제발. 저는 강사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어깨, 배꼽, 팔, 구, 가자! 어우, 이때 추임새 넣어줘야죠. 엄지 쫙 올려주고. 어, 그렇게 해도 되고, 그냥 이렇게 그냥 해도 돼요. 어, 막 이렇게 안 해도 돼요. 어, 진짜 대박이다. 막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이것도 한번 해볼까? 시작. 어, 대박. 어, 대박. 이렇게 진짜 취해주시면 돼요. 자, 이게, 이거, 어, 대박. 이렇게 하는 게, 어, 남사스럽고 부끄럽고, 왜 그런지 아세요? 대박 아닌데 대박이라고 하니까 그래요. 우리 기준에서는 대박이 아닌데, 어르신들 기준에서는 대박 사건이에요. 아까 뭐라 그랬어요? 아무것도 하기 싫어. 난 지금 당장 가서 누워있고 싶고 죽고 싶은 사람인데 하나, 둘, 셋 이거 했잖아. 대박이죠. 그렇게 자꾸 나를, 내 자신이 나를 자꾸 세뇌를 시키셔야 돼요. 아시겠죠? 세뇌가 꼭 나쁜 게 아니랍니다. 그런 마인드로 마인드셋을 해야 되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부끄럽지 않게 정말 진심에서 우러나서 어머 진짜 대박이야. 우리 어르신들 대단하시다. 대박. 이렇게 말이 나와야 돼요. 그게 전달이 됩니다. 시작. 어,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이제 네 군데, 네 군데는 이제 어딘지 다 아셨죠? 이제 두 번씩 갈 거예요. 또 물어보지 말고 이번에는 그냥 툭 치고 얘기해요. 몇 번씩 간다고요? 두 번씩. 가볼까요? 시작! 머리, 어깨, 배꼽, 다리. 나이스! 또 해줘야지. 하고서 쉬면 안 돼. 하고서, 아이고, 당연한 게 아니잖아요. 대단한 거라고 그랬잖아요. 그러니까 무조건 추임새를 하셔야 돼요. 어우, 잘하셨어요? 나이스, 브라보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지금 제가 말할 때 말이 어때요?
빨라요.
말 자체도 통통 튀기지 않아요? 말 자체가? 그리고 구령처럼 하잖아요. 구령? 어, 그러니까 강약, 장단을 집어넣어서 하고 있잖아요. 근데 너무 편리하게 스무스하게 하면 안 돼요. 한 번은 몇 번 가야 될까요?
네 번.
<laughs>
두 번씩.
한 번은, 한 번은 한 세트를 더 해야 됩니다.
두 번씩. 두 번씩.
왜냐하면 네 박자가 세트가 아니라 여덟 박자가 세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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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트. 자, 그래서 한 번, 한 번, 한 번, 한 번은 한 번 더 해야 돼요. 시작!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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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여기서 발광, 지랄 발광을 해야 돼, 나는. 나는, 강사는. 아시겠죠? 처음부터 여덟 번 한 대부터 하면은 이제 찔리고 타면 이제 아무것도 못하죠.
그러니까는 그때는 이렇게 조금씩 그냥 이렇게 살짝 살짝 띄워주다가 마지막에 하나 할 때 그냥 막 치고 들어가는 거예요. 요번 같은 경우는 내가 막 그 사이로 막 갔어요. 막 사이로 가서 잡아먹을 듯이 막 이렇게 덤벼서 어, 한 사람 한 사람. 네. <laughs> 그렇게 하시면 돼요. 이걸 음악에다 맞출 줄 알아야 되고 음악을 또 갖고 놀 줄 알아야 돼요. 음악.